우리가 스윙을 할 때 손목을 쓰지 말고 손목을 견고하게 한 상태에서 스윙을 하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니까, 손목을 유지하고 스윙을 하다가 내가 예기치 않은 부위에 이렇게 부딪히게 되면은 손목이 뜻하지 않는 방향으로 힘이 가해지면서 손목이 다칠 수 있는 손상이 있을 수 있고요. 또 그립이라고 해서 이렇게 채를 손가락으로 잡아야 되니까 스윙을 하다가 손가락의 관절들이 비틀릴 수 있어요. 손가락을 잡고 있는 관절들이 비틀리면 손가락 이 관절들을 양옆에서 잡고 있는 측부인대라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측부인대가 손상이 되거나 손가락 관절에 탈구도 있을 수 있어요. 그 외에도 그립을 잡게 되면은 어, 손으로 이렇게 잡게 되는데 그립이 딱 만나는 부위가 유구골이라는 뼈의 이 돌기 부분하고 만나게 돼요. 이 부분에 어, 만성적으로 계속해서 잦은 외상이 가해지면 유구골이 골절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돌기 부분이 부러져서 손상을 입어서 오시는 환자분들도 있고요.